안녕하세요, 메카차입니다. 이번에 이야기할 내용은 검은방 시리즈 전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른 방탈출 게임과는 달리 스토리가 있는 검은방 시리즈는 소위 말하는 전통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게 나야 시리즈부터 공포특전, 빠루마스터 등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광기 넘치는 특전은 어떻게 구상이 되고 누구의 아이디어일까요? 이번에도 역시 수일배, 진승호 디렉터에게 관련 내용을 물어봤습니다.
어, 일단 그런 표현을 이제 저희가 이제 소위 레이어를 쌓는다라고 이제 저희들끼리 뭐 저희들이라고 하기보다는 저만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제 레이어를 쌓는다고 표현을 하는데, 일단 일 회차에 좀 어떤 비극적인 운명을 먼저 제시하고 나면 이제 그 플레이어들이 좀 더 그 이야기에 감정적으로 이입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에는 내가 이 상황을 다시 만들지 않겠다라는 어떤 의지를 가지고서 게임을 플레이하도록 만드는 어떤 장치로서도 사용을 하고 어떤 서사적인 그런 개념으로도 사용을 하는 부분인데요. 어, 다만 이거는 이야기의 어떤 성격이나 구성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계속 쓰기는 했습니다만 뭐 앞으로도 이거를 계속 쓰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다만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좀 강력하게 동작하는 것은 제가 잘 알고 있는 부분. 에, 그런 사람들도 많아가지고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하는 게 맞겠는가라는 얘기도 상당히 많았어요. 그 베리드 스타즈의 경우에도 일 회차에 몰살을 시키는 게 맞느냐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았고, 그래서 거의 마지막까지 그 부분을 좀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뭐 복선도 깔려있고 하긴 하지만 내가 이렇게 열심히 애들의 비위를 맞춰줬는데 이렇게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이 과연 긍정적인 경험이냐라는 얘기는 계속해서. 네. 그 사실 이제 저는 그 비호감송을 그 어떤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그러니까 와우 팬 동영상에서 처음 들었거든요. 사실 이게 뭐 웃찾사 비호감송 이런 거는 사실 몰랐어요. 근데 이제 그 와우 팬 동영상에서 그 노래를 처음 듣고 되게 웃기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저희가 좀 계속해서 게임을 만들다 보면 이제 어느 순간 약간 미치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서 그 게임이 거의 이제 한 후반부까지 왔는데 이제 뭐 범인 내부에 있느냐 외부에 있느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할 때 왠지 그게 나다 이런 식으로 해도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집어넣게 됐고, 어, 사실은 이제 출시 전에 이걸 빼는 게 맞지 않는가 하는 생각도 했죠. 왜냐면 갑자기 분위기가 너무 바뀌어 버리니까. 근데 이제 막상 나오고 나니까 음, 뭐 그렇게 반응이 나쁘지 않았고, 이제 너무 칙칙하게 가다가 이제 한번 뒤집어 엎어주는 것도 느낌이 새로운 것 같아서 그 이후에는 이제 계속 네, 사용을 하게 됐죠. 그 이후에는 이제 혹시 회사 옮겼으니까 그대로 쓰면 안 되는 거 아닌가 하면서 뭐, 뭐 그게 아니야도 해보고, 네, 그런 식으로 하다가 이번에 다시 베리즈스타즈에서 그게 나야를 한번 또 쓰고, 예, 써도 큰 문제 없더라고요. 뭐 이제 상황이 허락한다면 <laughs> 상황이 허락한다면. 음, 뭐 그런 특전이 제가 알기로는 이 전통은 일 편부터 들어가 있는데요. 그 이제 약간 그 소위 우리가 오마케라고 하는 이제 부록 요소로서 들어가 있는데, 그 당시에는 기획자, 뭐 방탈출 디자인, 스토리, 시나리오 라이터가 모두 저였기 때문에 네, 그걸 처음 생각하는 사람은 저고요. 네. 이제 좀 그런 일이 있었어요. 어떤 일이었냐면 이제 주말, 그 뭐 지금은 이제 안 그렇습니다만, 근데 예전에는 주말 출근이 워낙 그 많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주말에 혼자 사무실에 나와서 밤 늦게까지 일을 했는데, 이제 그 경비 아저씨, 경비 서시는 분께서 이제 문을 닫고 가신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문을 열어보겠다고 철문이 이제 그냥 문 앞에 닫혀 있었는데, 제가 그 문을 정말 밀, 계속 밀치고 막 몸으로 부딪히고 해도 문이 안 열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무섭잖아요. 알고 보니까 당기는 문이었거든요. 네, 그게 그냥 이게 농담이 아니고 정말 그랬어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러다가 그런 일을 겪고 나서, 아, 우리가 이제 밀실에 갇혀 있고 이 안에서 좀 무서운 얘기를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근데 그 당시에는 이미 굉장히 후반부였기 때문에 저희가 그걸 어떤, 음, 별도의 루트로서 편성한다기보다는 그냥 이제 그런 부록 요소로 잠깐 나오는 뭐 하무열이 히히히 하는 뭐 그런, 그런 정도로만 넣었고, 그다음에 이 편부터는 그 요소를 조금 더 확장을 해서 뭐 아주 길지는 않지만 뭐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규모가 있게 만드는 식으로 개발을 진행했었죠. 그리고 그 정식으로 거의 루트 수준으로 편성이 된 거는 아마 베리즈스타즈가 처음이었던 것 같고, 예. 그 전에는 좀 짤막짤막한 단편 수준으로 들어가게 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예, 사연은 그렇습니다. 아, 근데 이번에는 내용 자체가 무속적인 부분이 있고 해서 그냥 뭐 전체적으로 그런 특전의 느낌이 아닐까 하는, 네, 생각도 있습니다만, 이제 수위를 좀 조절을 해야 되겠죠. 네. 그 일단 제가 처음에 검은방에 빠루를 등장시켰던 거는 사실 하프라이프를 의식해서 한 거는 아니었고요. 네, 이제 그 오만 물건들을 다 써야 되다 보니까 그 가운데에서 이제 빠루가 등장을 한 거였는데, 이제 검은방 삼 편 때 합류를 한 방탈출 기획자가 이제 하프라이프의 팬이었고, 그때부터 빠루 관련된 밈이 조금씩 들어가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정리를 하자면 일단 처음에 들어가게 된 거는 하프라이프를 고려하거나 신경을 써서 들어간 것은 아니었지만, 이제 그 검은방 속편을 거듭할수록 점점 하프라이프의 존재감이 생겨났다.
워낙 많이 나오다 보니까. 맞아요. 누가 저한테 빠루를 선물한 적이 있어요. 제가 이제 회사에 빠루를 두고 있었는데 실제로 들어보니까 정말 무겁더라고요. 빠루가 배송이 돼서 왔습니다. 몰라요. 네. 회사로 왔어요, 빠루가. 네. 협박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좀.
여러 특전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낸 사람이 수일배 본인이라고 하시니 차기작인 하우스홀드에서도 이러한 특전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메카차도 기대가 됩니다. 검은방 관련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앞으로 게임메카 유튜브에 더 많은 콘텐츠를 업로드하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